우리는요, 여러 가지 매매 기준 그리고 차트를 보는 방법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동평균선일 겁니다. 이 이동평균선을 흔히 말해서 이평선이다 라고 줄여서 얘기하는데, 왜 이동평균선이 차트를 볼 때 가장 기초적이고 또 먼저 알아야 될지, 왜 가장 기본이 되는지 알아보고요. 그 다음 플러스 어떠한 식으로 차트를 설정을 해서 어떻게 매매 기준을 잡아야 될지 이러한 차트 사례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제대로 본인들에 대한 매매 기준과 개념들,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사용할지까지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의 왕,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불리는 바로 이동평균선 한번 기본적인 사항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요, 이동평균선이란 주가의 움직임에 얼마나 주가를 따라가는지, 그거에 따라서 단기 이평선이다, 중기 이평선이다, 뭐 장기 이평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이평선의 숫자는 단기 이평 같은 경우는 5에서 9, 그 다음에 중기 이평선 같은 경우는 얼마예요? 네, 20에서 25, 그 다음에 장기 같은 경우는 60 또는 120에서 241선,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얘기 많이 하는 추세의 바로 핵심적인 이평선 같은 경우는 볼린저 밴드부터 사용하고 있는 바로 20일 이평선이 되겠죠. 일목균형표상 중심선이 나오는 게 바로 24, 그리고 이동평균선상 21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중단선으로 활용하고 있는 게 바로 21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급등하는 차트나 급락하는 차트에서 5일선이 유지되느냐가 바로 추세의 강도와 지속성 체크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21선을 돌파하는지 지지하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대응 전략들, 추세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와 관련돼서 일단 이동평균선이라는 것은 가장 핵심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데 심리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물린 매물대들 또는 많이 거래했던 매수가 들어왔던 매물대들을 한꺼번에 포함하고 있는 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와 그 다음에 전체적인 매물대, 주요 지지와 저항을 알 수 있다 라는 가장 큰 특징이 있겠고, 이 이동평균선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지지와 저항을 알 수 있는 특징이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맞습니다. 이동평균선을 크게 바로 이격대에서 넓어지거나 떨어지게 되면 이 이격도를 줄이기 위한 평균으로 회귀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일단 단기 이평보다 장기 이평의 신뢰성이 높은 거는 당연하겠죠. 많은 시간적인 기간 동안 물리거나 또는 지지받거나 하는 구간들에 대한 신뢰성이 높기 때문이죠. 자, 보시면은요. 일단은 보통 상승할 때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걸 보고 어때요? 단기, 중기, 장기 이런 식으로 발산하는 것을 이평선의 정배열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추가적으로 하락할 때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 중기 이평, 장기 이평 순으로 하락하는 게 역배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알아볼 때는 역배열, 하락에 대한 추세를 알아볼 때는 그 다음에 역배열, 정배열과 역배열 한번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이걸 통해서 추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평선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배열 구간이다라고 하면 아직 추세가 상승이다. 또는 역배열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추세가 아직 하락이다. 이렇게 우선 추세적인 측면도 알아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이렇게 하락할 때 주가가 각각 이격이 나는 경우는 다시 한번 하락을 멈추거나 또는 상승할 수 있는 바로 이격도 측면에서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보통 이런 구간을 골든 크로스라고 얘기하고 이런 구간을 데드 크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락에 대한 첫 스타트, 상승에 대한 첫 스타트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배열이냐 역배열이냐에 따라서 그 추세가 상승이냐 하락을 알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골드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통해서 좀 더 명확하게 하락 신호와 상승 신호를 캐치해낼 수 있겠죠. 결국 전제 조건, 첫 번째 주가를 파악할 때 추세적인 측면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네, 지지와 저항. 세 번째는 뭐예요? 지지와 저항. 그리고 마지막은 하락 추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거나 조정이 나오는 위치까지 이 이격도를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귀성을 알고 계신다면 크게 이격도가 날 때 분할 청산에 대한 또는 분할 매도에 대한 기준이 되겠죠. 자, 추가적으로 보면 설정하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하고요. 일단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어때요? 맞습니다. 이렇게 이동평균선 내 상승과 하락 전환에 대한 골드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체크할 수 있는 지표 일단은 설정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뭐 선물이나 코인 할 때도 동일한 지표들 값이 있기 때문에 이건 대중적으로 쓰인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 기본 중에 기본이다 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평선에 관련된 핵심적인 매매 법칙으로 시장에서 오래 사용된 그랜빌의 8법칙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와 관련된 사항은 차후에 제가 좀 디테일하게 남겨서 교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평선 상승과 하락일 때의 차트 한번 보면 중기 추세선이 깨지지 않고 있다가 중간에 깨질 때, 다시 돌파할 때 이러한 흐름들만 본다 하더라도 추세를 명확하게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단순하게 본다 하더라도 각각의 추세와 조정, 추세와 조정을 거쳐서 상승 파동을 만들어 간다. 이렇게 인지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핵심적으로 가장 많이 설정하고 봐야 되는 그런 실전 사례 한번 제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지수 설정할 때 HTS 상으로서 지수에서 221과 440 꼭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1년선과 2년선에 대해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단순으로 이평 종류를 설정하는 게 아니라 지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주가의 움직임에 바로 노이즈가 최소화되는 효과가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두껍게 좀 색깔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선 두께를 좀 늘려주시면 확실하게 잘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요, 핵심적인 바로 어때요? 네, 지지 구간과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아까 제가 단순히 아니라 바로 지수로 바꾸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최근 주가에 좀 더 가중치를 주는 평균이기 때문에 바로 이평선의 노이즈, 신뢰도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고요. 노이즈는 최소화되겠죠. 자, 221선과 441선 이와 관련해서 바로 매수 타점과 그 다음 매도 타점 잡는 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런 장기 이평선이 골드크로스가 나기 전에 어떤 움직임이 나오냐, 돌파를 한 이후 지지하고 돌파를 한 후 지지하고 이러한 박스 구간을 나타내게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아직은 이평선이 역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돌파한 다음에 이평선이 한번 다시 한번 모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221선과 441선의 바로 지수 이동평균의 발산이 나오게 됨으로써 핵심적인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평선의 정배열 구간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시세 발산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미리 놓쳤다 생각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이런 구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의 가장 큰 대시세는 보통 이런 구간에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첫 시기이다, 첫 변곡점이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음 차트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익비가 좋은 구간 한번 체크를 좀 해보면요. 이렇게 하락 추세로 내려오다가 한 번, 두 번 이렇게 추세선을 때리고 지지한 다음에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정배열이 됐을 때 어때요? 시세가 급등한다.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죠. 221선, 441선 올라갈 때 한번 돌파 한 번, 두 번 지지받고 이런 경우 이 구간이 바로 골드크로스가 나왔던 구간입니다. 실제로 이 구간이 어떤 식으로 차후에 진행됐냐? 바로 어때요? 이러한 타점 이후에 급격한 상승을 보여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하다가 나온다 하더라도 어때요? 아, 못 잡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지지되는 거 보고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추세가 기준봉이 나온다면 이 구간이 골드크로스 구간이자 대시세 상승의 첫 초기이다 라고 인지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어디인가요? 맞습니다. 기존의 저점을 갱신하는 짧은 구간, 하지만 기대 수익이 높은 구간, 이런 구간이 승률과 손익비를 챙길 수 있는 대시세의 첫 스타트가 된다 라고 인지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자리 손익비 좋다는 거, 차트 모양, 그 다음에 이평선의 활용, 그 다음에 이 이평선에 대비해서 주가가 어떻게 패턴을 보이는지까지 강조드렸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두 가지 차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점 매우 명확하고 손절가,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당연히 이 이후에 올라간 이후에 발산을 하게 되고 하나 둘 추세선이 깨지는 21선 구간이 간단하게 매도나 청산 타점으로 잡아두신다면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서 충분한 수익 챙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상단에 보여드렸듯이 확실한 매매 기준만 있으면요, 어떤 시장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매매 기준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영상 풀어드리고 있죠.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구독 누르시고 구독자가 되시면 어마어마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구독자분들에 대한 혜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매매 기법에 대한 핵심 자료 발송해 드릴 겁니다. 문자와 카톡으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 매매 신호에 대한 설정법 많이 어려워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나올 수 있도록 보고 참고하실 수 있도록 비공개 자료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공개 자료에 대한 이런 주요 질문에 대한 문의, 그 다음에 투자 시그널, 그 다음에 매매에 대한 주요 질문들을 받고 있고 그와 관련된 찐 구독자 소통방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텔레그램과 카톡, 네이버 카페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비공개 초대를 통해서 입장하실 수가 있죠. 신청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5929-7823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딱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왜 구독만 버튼만 누르면 되지 이렇게 문자를 받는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실제로 구독을 하시고 나서 바로 자료만 받고 취소하시는 분들 또는 구독도 하지 않고 자료 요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때요? 소수이지만 걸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신청 방법을 만들어 놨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광고 계정이죠. 무분별한 광고 계정이 입장함으로써 시도 때도 없이 새벽이든 그 다음에 늦은 밤이든 계속적으로 스팸 문자나 그 다음에 메시지를 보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찐 구독자만 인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청 방법을 마련해 놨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인증이 없을 시에는 광고 계정 입장으로 스팸 광고 알람, 그래서 너무나도 불편하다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고안해낸 게 바로 구독을 누르시고 구독 문자를 발송해 주신 분만 찐 구독자라고 인증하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365일 계속적으로 스팸 계정을 바라보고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내린 결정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렇게 비공개 소통 코칭방으로 초대되면요, 텔레그램 방이든 카톡방이든 네이버 카페든 각 투자 종목에 대해서 핵심적인 매매 기법과 투자 시그널, 그 다음에 질문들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고 어때요? 코칭해드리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구독자에 대한 혜택이 되겠죠. 이렇게 카톡방, 텔레그램방, 카페까지 비공개 소통 코칭방은 다양한 경로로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러한 매매 핵심 자료에 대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저작권협회에 등록된 전자책 PDF 자료 세 가지를 보유하고 있고 발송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 코칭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자료 받아보시고 제가 저자이기 때문에 직접 책 보시고 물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설정 방법부터 그다음에 내가 투자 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매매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이러한 자료를 보내드리고 추가적인 AS까지 사후 답변 드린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이러한 자료들 모 사이트에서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데 모든 수익 포기하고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든 게 무료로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들에게 드리는 정말 파격적인 혜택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수익 다 포기하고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두 받아보셔서 제대로 공부하실 분 또는 매매 기법에 대한 주요 자료를 체크하실 분 또는 매매 시그널에 대한 설정, 마지막으로 투자 종목에 대한 코칭까지 하나하나 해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요. 제대로 배워보고 싶고 그 다음에 내가 사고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그리고 매매 기준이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부터 열까지 개념부터 기법 그리고 주요 매매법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직접 넣었고요. 지금 내용들 보시면 이렇게 제가 목차 체크해 드렸죠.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메인 매매법에 대한 차트 사례와 어떻게 매수 타점, 손절가, 그리고 매도하는지 주요 타점에 대한 주요 상세한 설명까지 곁들여 있습니다. 명확한 매매 기준을 제시하는 거겠죠. 다음으로 보시면 이런 자료들 실질적으로 받아보신 분들에 대한 후기입니다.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면 정말 초보자 입장에서 제대로 쉽고 알 수 있게 배웠다. 그리고 이거 정독함으로써 내가 초보자를 탈출했다 하시는 분들에 대한 감사한 후기들까지, 한마디로 고퀄리티 자료이기 때문에 자료에 대한 질은 제가 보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신 분들 구독 누르시고 그 다음에 구독자 혜택 하나부터 두 번째, 세 번째 전부 받아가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아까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010-5929-7823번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을 해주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제가 24시간 이내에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그와 관련돼서 나는 안 왔는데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나 통신사 스팸에 어때요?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시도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모든 구독자 혜택 다 받아가시면서 제대로 매매 기준을 세우시고 모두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